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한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지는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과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 겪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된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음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시니 이는 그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게 하심이니라. 아멘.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십팔 절에 보면은 여기에 참 중요한 게 들어있습니다. 생각한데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점점 점점 뭐니까 하나님께 깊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육의 사람이 아니고 육의 사람을 벗고 영의 사람이 되면은 영의 사람이 돼야 예수 그리스도 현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육신을 벗지 못하니까 왜? 자꾸 우리가 그 요, 요한복음 십팔 장에 성령이 들어오시면 무엇부터 알게 해주신다? 죄에 대하여 알게 해주신다 하잖아요. 그 사도 바울이 어떻게 돼요? 육신대로 그 처음에 믿어가지고 얼마 안 돼서는 뭡니까? 자기 하나님 일을 즐거워하는데 자꾸 죄가 가려진대요. 그러면서 팔 절에 일 절 가면 뭡니까? 예수 안에서 자유가 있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밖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예수 안에 들어간 게 뭐냐 자꾸 생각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사랑하라 합니다.
아멘.
최고의 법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은 내, 나를 예수님 앞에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잘못을 용서해 주는 겁니다.
아멘.
내 육으로는 용서가 안 되지만 하나님 때문에 용서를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의 육은 어떻습니까? 네가 그렇게 했지. 복수해야지. 복수금에 자꾸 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피조물이라는 걸 알고 계십니다. 너무나 약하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오시면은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예요? 우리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육 장에 뭐랍니까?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무시로 뭐합니까? 말씀을 금을 가지라 합니다.
아멘.
삼위의 하나님이 한 분만 떨어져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가 없어요. 왜냐? 삼위의 하나님께 같이 공동적으로 동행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만나 주시어 두드려 열릴 것이라 하시듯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시면 땅에 안 떨어진대요. 지금은 정말 고난스럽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한테 축복권을 들고 올 때까지는 우리가 이 길이 참아라, 인내하라는 거죠. 우리가 인내를 하지 못해요. 인내를 하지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뚜루박 갖고 축복권을 담아가지고 오는데 딱 받을 찰나에 뭐합니까? 그를 탁 엎어버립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뭐랍니까? 하나님께서 혈기는 하나님 의를 이루지 못한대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내 속으로 그런 거야. 뭐 다른 사람한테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속으로, 아이고 이렇게 믿는데 이렇게 하는데도 왜 이렇게 안 풀릴까? 왜 이렇게 안 캄캄할까? 답답할까? 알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지만 내 육신으로는 살 수가 없어. 그러나 영적 사람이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자는 우리가 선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그 성령께서 무릇 지키보다 마음을 지키라 하듯이 성령께서 어디 오십니까? 마음을 오십니다.
아멘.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죄악 가운데 세상에서 아이고 저 사람을 바라보면서 자꾸 사람을 갖다가 어떻습니까? 나는 이렇게 했는데 저렇게 했는데 하면서 내가 나를 갖다가 높여주는 거야. 근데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약할 때 마음이 곧 강하리라 합니다. 약할 때 뭡니까? 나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 보실 때 피조물이라. 하나님 아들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 죄로 말미암아 우리 죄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하나님하고 죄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 그분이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연약함 때문에 뭐예요? 십자가 지셨잖아요. 그러면 우리 연약한 병을 다 짊어지신 거라. 근데 우리가 우리가 공로로 말미암아 아이고 내가 착하게 살아서 내가 사랑을 잘해서 내가 자꾸 막 권위를 잘 세워서 하나님 일을 잘해서 내가 전도를 말해서 전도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사도들이 성령 충만 받고 가서는 충만 받기 전에는 한 영혼도 어떻게 자기도 자신 못 이겨 나갔는데 성령 충만 받고 나서는 뭐 했어요?
사도들이 나가서 하나님 말씀을 막 외치면서 성령 충만해가지고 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까지 바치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순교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못 받으면은 우리는 육에 자꾸 속해가지고 육적으로 생각한 거 보다 보니까 자꾸 뭐에 성령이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대로 살다가 자면은 죽을 밖에 안 생기고 영을 위해서 살다 보면은 생명 살리는 일이 생긴대요. 왜? 예수님께서 죽었으면은 그건 끝이에요. 그러나 부활하셨잖아요. 새 몸으로 부활하셨잖아요. 새롭게 태어나셨잖아. 그래서 죽, 죄로 말미암아 죽었어요. 그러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있는 자잖아요. 가지입니다. 그러면 그 가지가 영양분을 어디서 빨아먹어야 됩니까? 몸통에서 빨아먹고 가지에서 열매를 맺지 몸통에서 열매를 맺습니까? 아니잖아요. 가지에서 맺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뭐예요? 삼십 배, 육십 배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충성, 영성. 하나님께서 물론 전도도 하나님 열매고 권유하는 것도 하나님 열매겠지만 먼저는 내가 성령 충만 받는 것을 먼저 우선시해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 받는데 우리는 기도가 하나님 깊이 들어가는 내 기도만 따닥따닥따닥 아버지 어떻게 어떻게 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경청히 듣지를 못해. 사도 그 다윗이 뭐합니까? 뭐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전쟁터 나가잖아요. 그럼 우리는 십자가 군병이야. 십자가 군방에서 이 험난한 세상에서 살아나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 저는 이 세상에서 살아나갈 기운이 없습니다. 아버지 능력 주신 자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시니까 우리 빌립보서 사 장이 뭐랍니까? 사도 바울이 비천에 처할 줄 알아, 풍부에 처할 줄 알아, 자족한 비결을 배우게 하셨다 하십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냥 풍부에 처할 줄 알아 그냥 그 자족한 비결을 배우겠다 그냥 하지. 왜 가난에 처할 줄 알고 풍부에 처할 줄 알아? 왜? 자족한 비결을 배우게 하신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뭐랍니까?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듯이 내가 아파보지 않으면, 내가 당해보지 않으면 다른 사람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은 우리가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오늘날 같으면은 뭐 잘 꾸며 입고 막 또 막 옷도 깨끗이 입고 또 머리도 뭐 하얗면 염색을 하고 뭐 요즘은 또 대머리도 또 뭐, 뭐 머리를 또 심는갑더라고요. 그것도 뭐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잖아. 근데 우리가 사도행전, 사도행전 나와서 지금 세 시간짜리가 나와 있더라고. 그걸 보다 보니까 사도들은 비참하죠. 생긴 것도 꼭 그 저 뭐야 그 사, 이사야서, 이사야서란다. 그 예레미야하고 엘리사하고 갈 때 엘리사가 성령 충만 받고 와서 올라갈 때 꼬마들이 대머리야 대머리 할 때 뭐 암꽃이 나오고 다 막 찢어 찢어 죽이듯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고 성령께서 하시는 말인데 그걸 갖다가 대머리야 대머리야 놀림 받으니까 이 사도 바울도 우리가 그 구약의 사람이지만 그 우리가 생각할 때는 참 음, 지혜롭고 참 잘생겼다고 생각하겠지만 뭐 그, 뭐가 있습니까? 씻을 데가 있습니까? 옷을 잘 입습니까? 뭐 합니까? 감옥에 들어앉아 있는데 자유도 없는데, 어? 물론 자기 집에는 부자가 되니까 뭐 자기 집에서 들어앉아 있으면은 잘 입고 그냥 사람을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닐 때는 좀 걸음하겠죠. 그러나 말 타고 다니고 했으니까. 그러나 나중에 이제 사도로 부르심 받아가지고 그때부터는 어떻습니까? 두드려 맞았지, 뭐 얼굴이라 하는 건 제대로 생겼겠습니까? 맨날 얼굴 피투성이 돼가지고 맨날 두드려 맞고 뭐 음, 굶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막 가난하게도 하시고 그러면서 얼마나 고난을 받습니까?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 사람이 되면은 우리가 그 팔 절에 뭐 어디 보면 있습니까? 우리는 너희는 다시 무슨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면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받기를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사도 바울께서 로마에서다가 교회에다가 서신서에 편지 보내는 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에게 우리가 육신으로는 소망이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에도 우리가 한나라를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소망이 있습니까? 자녀 하나이면 둘 낳아가지고 어떻습니까 지금? 엄마 아버지하고 대화가 안 되지, 부부도 대화가 안 되지, 자녀들하고 대화가 안 되지, 눈높이를 맞춰야 되는데 옛날 노인은 뭐라 하십니까? 나는 너 자랄 때 그렇게 안 그랬어. 얼마나 고생하고 얼마나 살았는지 알아? 지금 네가 얼마나 편한지 몰라서 그래. 모르지. 걔네들이 옛날 시대에 얘기하면 압니까? 아이고 엄마는 아버지는 구시대 얘기한다. 어? 왜? 지금은 뭐 스마트폰만 털면은 그때는 뭐 전화가 있습니까? 교통이 좋습니까? 연락을 빨리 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긴급 수배 뭐, 뭐 합니까? 그 뭐 쪽지 보내잖아요. 긴급으로. 사람은 죽었다고 어, 뭐 합니까? 그걸 갖고. 빨리 말, 말이 안 돌아갑니다. 아, 이해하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무리 그 뜻대로 부르심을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협력해 선을 이룰 수가 없어요.
음.
빌립보서 뭐랍니까? 같은 뜻을 품고 같은 마음으로 다툼으로 화용으로 하지 않고 우리가 사도행전 그 성령 충만 받고 나서는 어떻게 돼요?
그 일곱 집사를 택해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고 해야 되는데 그 집사들이 맡은 일까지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하나님 말씀 전할 수도 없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갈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집사 택해가지고 그분들한테 맡기고 자기네들은 뭐 한다고? 하나님 사명 받은 대로 나가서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뭐 합니까? 그 성령 충만, 하나님께서 세례를, 세례를 주라고 그러면서 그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듯이 우리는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그러면 목자는 목사대로 나름대로 또 충성해야 되고 집사는 집사 나름대로 또 충성을 해야 되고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다 보게 되면은 이단자는 뭐합니까? 중간중간만 갖고 자기들에게 그것만 갖고 그것만 갖고 달달 외웁니다. 세뇌교육을 시키는 거죠. 이북 사람들이 그 김정일이 김, 김정일이 그 대장부터 사, 사, 그 족보가 올라가듯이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뭡니까? 위대한 수령 아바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믿는 것을 그들은 죽이는 거예요. 죽이고 왜? 자기한테 복종하지 않고 하나님한테 복종한다고. 그래서 그들은 못 믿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 종교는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에게 우상 되지 말라고, 우상을 마음에 두지 말라고, 마음에 우상을 두지 말라 하니까는 뭐 만들어 놓고 하기보다는 내 마음에 예수를 믿고 나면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에 있는 사람은 같이 한 마음 한 뜻이 되기 위해서 누구 부부가 살아요. 오십 대 오십이에요. 그러면 남남끼리 만났어요. 그러면 저 사람은 저 가정에서 살고 이 사람은 이 가정에서 살았어. 그러면 다 따라 살아온 삶이 다르고 또 성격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런 중에서 하나는 어떻게 해도 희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어떻게 그 가정이 화평합니다. 그렇지 않고 둘 다 잘났다고 내 잘났네 네 잘났네 하면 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빠이빠이 네 빠이 빠이빠이 내 빠이빠이 되는 거예요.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부터 자꾸 밥상에서 하나님 기도하면서 자녀 말을 들어주고, 그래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지금은 우리 살림이 어떤 거 알지, 힘들지 이러면서 위로의 말을 해주면서 그 마음을 공감을 해주가면서 들어주가면서 그래 네가 지금 불평하고 싶은 게 뭐냐 한번 해봐라 들어주고만. 그러나 큰 것은 내가 형편에 닿으면 해주지만 형편에 안 닿을 때는 못 해준다 하면서 그 말을 잘 들어주면서 우리 눈높이를 맞춰야 되는데 옛날 부모들은 그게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 살았는데 너는 왜 못해 이런 식으로 막 반박해가면서 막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애들이 어떻게 돼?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혼자만의 마음문을 닫고 거기서 뭐합니까? 그 협력해 선을 못 이루지 가정도 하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가똥병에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픈 삼정을 얘기해주면서 그러면 서로가 위로해줘야 되는데 위로해주기보다는 뭐 내 잘났니? 나는 다 벌어다 갖다 줬다 이런 식으로. 그럼 돈을 벌어다가 얼마나 갖다 줬는데? 그래 그렇게 말을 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살면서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이러면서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얘기를 해주면은 어, 나는 그 자랄 때 나는 그렇게 안 살았다. 그렇게 사는 게 돈을 못 모으지. 뭐 한부대로 썼으니까 그렇지. 이런 식으로 사람을 매도하면서 그 위로해주지 못하고 말을 하다 보니까 그게 어떻게 한마음 한뜻이 되겠냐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빌립보서 우리가 이 장에 나와 있듯이 한마음 한뜻이 되고 다툼을 허용을 하지 않고 항상 우리가 남을 낮게 여기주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을 항상 내 이웃이잖아. 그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데 내 몸 일같이 사랑하는 것이 꼭 막 품어주고 안아주고 그게 사랑이 아니라 그 많은 말들이 있지만 잘못하더라도 이해를 해주면서 하나하나 그래 그래 잘못된 거 뭐 있는 것 같다 이러면서 꼭 어린아이한테 하듯이 이럴 때 여기 잘못됐다 이러면서 이해를 해주면서 이렇게 말을 할 때 그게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랑하는 허다한 죄를 덮는 게 아니라 막 까불려가지고 너는 그러면 안 돼. 너는 잘못됐어. 그러니까 공포심을 심어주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 사람은 또 이제 그런 말을 하니까 이제 아, 나는 안 됐나 봐. 자꾸 좌절을 하는 거예요. 좌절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 아이고 세상 살기 싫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뭡니까? 우울증도 많고 또 애들도 마찬가지. 우울증 걸려가지고 아가씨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럼 오늘 이 시대에 정말 갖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많은 시대에 어? 부모가 그 따라주지 못하면은 낮추고, 그래 나도 다 해주고 싶은데 부모가 도리를 잘 못해서 미안하다. 차라리 이렇게 낮추면 애들이 아 우리 부모가 그래도 나한테 참 사랑해주는구나 이해해주는구나 이러면서 높아진다니까. 근데 오늘날 부모는 나는 부모야. 내가 너를 낳았기 때문에 너는 내 마음대로 해도 돼. 너는 내 종이야. 가다 놓고는 내 따라줘. 공부만 열심히 해. 그러면 이, 이 나라에서 출세할 거야. 그렇게 하면서 자꾸 세상 방법대로 이끌어 가니까. 그러나 저도 여기 섰는 사람도 무식해가지고 자녀들하고 자녀들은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고 말이 이해가 안 되더라고. 그 대로 듣기가 좀 그렇더라고. 근데 하루는 앉혀놓고 그랬어요. 엄마는 배우지 못했고 말도 잘 어둔하고 어둔한 것도 있겠지만 고급스러운 말을 할 때는 잘 이해를 못하겠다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하루는 이제 그 큰아들이 이제 숭실대 다녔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도서관에서 이제 그 기독교에 대한 사적을 많이 내 책을 내놓더라고요. 책을 하나 갖고 왔는데 엄마 이거 읽어볼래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읽어보니까 오늘날 교회에서는 예수님 밖에다 세워놓고 저들끼리 천국잔치를 하고 있대.
예수님은 초라한 모습으로 서 있고, 그게 그 말이 왜 나왔냐면은 강남에 어느 큰 교회예요. 근데 여자들이 셋이서 이제 엄마가 이제 약간 장애가 있어요. 근데 딸 둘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너무 살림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살 길이 막막해갖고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걸 몰랐는지 그 사람들이 자살해 죽어버렸어. 그래가지고 그 책에 그게 대해서 나왔는데 이제 믿는 사람이 썼겠죠. 그러면서 예수님 밖에다 넣어놓고 저거들끼리 잔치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 책에. 어, 진짜 그거 보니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게 우리는 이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구약에서는 뭐랍니까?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라 그래요. 일을 시키지 마라, 짐, 무거운 짐을 지우지 마라 그래요. 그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왜 바리새인을 갖다가 왜 그러셨냐면은 알기는 유수같이 잘 알아. 근데 뭐가 없다? 행함이 없는 거예요. 행하지도 않으면서 나는 십일조 잘하고 하나님 앞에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지고 나는 다 잘해. 근데 아이고 저거는 또 하지는 못하네. 그러면서 이제 또 하는 얘기가 뭐예요? 나는 다 잘했는데 세리 보고는 자꾸 이제 너는 그것도 못하냐 하면서 반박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왜? 인격은 누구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이, 나는 어저께 그저께인가 잠깐 조용기 목사님 하도 자꾸 뜨길래 한번 봤어요. 간증하는 거를. 열아홉 살 때 결핵을 앓았더만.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뭐 다 절로 다녔대, 자기 부모하고. 그래갖고 부모가 또 그런 데로 좀 살았나 봐요. 양말 공장도 하고 뭐 가방 공장도 하고 그랬다 하더라고. 근데 결핵에 걸려갖고 피가 토하는데 뭐 지푸라기도 잡는다고 병원에서는 도저히 이제 가능성이 없다 하더래. 그때 그 오십 년 시대 육이오 전쟁 끝나고 막 그때라 하더래. 그래가지고는 자기가 이제 절로 가면 낫는다 해가지고 절에 가서 막 그 뭐야 염불을 열심히 외웠대. 근데 막 몸은 더 세지고 더 죽겠더래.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뭐 어떻게 돼가지고 예수를 믿게 됐는데, 예수 믿고 됐는데 기도를 해야 되는데 자꾸 염불만 나오더래. 그래가지고 자기 아버지가 이제 어떻게 자기가 이제 그 최자실 그 있잖아, 자기 장모, 장모를 어떻게 만나가지고 이제 신앙심이 깊어지면서 이제 자기가 이제 사명길을 가면서 그 얘기했는데 듣다가 말았어요. 중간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그분이 하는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우리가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는 거지. 왜? 하나님 밑에 굳건하게 서야 되고 믿음이 굳건히 서야 되고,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하듯이, 믿음이 있는 자는 우리가 히브리 기자가 말하듯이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 상주심을 믿어져야 된다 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나가야 되는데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 예외로. 왜? 기다리지 못하니까.
그래서 인내하고 참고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십팔 절 이 말씀은 진짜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가 위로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 고린도 후서 사 장에 보면은 사방에 우겨쌈을 쌓여도 쌓이지 않고 답답함을 당해도 당하지 않고 또 시험 당할 쯤에 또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그 믿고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는 사방에서 우겨쌈을 쌓을 때 어떻게 돼요? 내 머리가 잘 굴러갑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저렇게 하면 될 거야. 그냥 아버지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고 앞발 뒷발 다 들고 하나님 앞에만 항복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기다리지를 못하는 거야. 기다리는 순간에 어떻게 돼? 막 이제 속에서 막 열불도 올라오고 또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또 니 잘났니 내 잘났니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또 하다 보면은 또 어떻게 돼? 시험 드는 거지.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떻습니까? 너만 잘났냐 나도 잘났다 해가면서 이제 그게 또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빌립보서 이 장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 거예요. 예, 그리스도가 없는 사랑이 없는 가운데서는 한마음 한뜻이 될 수도 없고, 또 우리가 남을 낮게 여기고 자꾸 칭찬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시기질투가 나더라고. 요새는 또 목사님이 그 설교 예배 드리는 거 그거 잘 올라가대. 나는 딱 거기 멈춰 있으면 멈춰 있어. 그것도 시기 질투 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시더라고. 맞다. 지금 들어 묵을 그릇이 없는 거지. 그래 맞다. 그래 생각하고 마음을 이제 넓게 갖고, 그래 하나님 낮추라 했으니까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 하셨으니까 기다릴게요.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렇게 위로를 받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음을 살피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경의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자들에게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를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맏아들이 되게 하신대요. 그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형상을 본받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되면은 그게 영적 사람이 이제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목숨도 아깝지 않은 거예요. 아 맞아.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니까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게 죽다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고 또 결단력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보이는 사람한테 위로를 받고 보이는 사람한테 칭찬받으려고 하다 보면 이게 잘못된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한참 그랬어요. 보이는 사람한테 어떻게 하든 잘 받아야 되는데 그냥 책망받으면 또 아이고 저만 잘났나 나도 잘났다 이러면서 이제 또 속에서는 일이 노락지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 뒤로 뱉는 게 더러운 것이 아니고 입에 나오는 말이 더럽대요. 그래서 그 사도 바울님께서 그 우리가 사도행전 끝절에 가면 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먹고 뒤로 뱉는 게 마음에 부패했대. 마음이 부패했대. 마음이 부패한 게 뭐야? 부룩부룩 끓는다는 거죠. 내 뜻대로 안 될 때. 이게 형통한 길을 열어주면은 아, 잘 됐다 막 좋아하지만 안 되고 이루어질 때는 아이고 도대체 하나님 이게 왜 그러십니까? 내 죄가 무엇입니까? 하고 뒤돌아봐야 되는데 뒤돌아볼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드십니까? 그렇게 자꾸 하나님 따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사도 요한의 말씀 말마따나 그분이 예수님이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어, 뭐든지 이루, 이루어주신다 하시잖아요. 구하라고. 그러나 야고보서에 분명히 말씀이 있어요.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구해야지 두 마음을 품으면은 너희가 정욕을 잘못 쓰려고 그 말 주는 것을 주는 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쓰는 것이 아니고 정욕 잘못 쓰려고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안 들으신다 하잖아요. 야고보서의 말씀에 이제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그 한 배 나온 자녀잖아요.
아멘.
자, 형제, 예수님 형제. 그러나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은 이제 육에 통해서 나온 자녀고. 근데 이제 야고보가 둘인데 한 분은 이제 야, 베드로 잡힐 때 순교를 했고 그 한 분이 나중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그 야고보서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옷 잘 입고 있는 사람들은 완봉에 있다. 그러면서 누구도 하나님은 너희들 시험치 않으신다. 그러나 너희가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걸려서. 그렇잖아요. 욕심에 걸려서. 따지고 보면은 내 욕심이에요. 내가 또 좀 더 잘하려고 좀 더 어떻게든 어, 물론 하나님 영광만 드러내고 잘했든 못했든 하나님이 쓰시면 되는 거야. 그 순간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일이야. 내가 그래서 자꾸 이제 내가 해놓고도 하나님 저거는 잘못됐네요. 죽 썼네 그냥. 그러면 내가 죽 썼냐고 하시더라고. 맞지? 그 죽을 쓴 거 아니잖아. 하나님이 하신 건데 성령께서 내 입을 들어서 내 입에 더 왜? 자꾸 우리는 내 자신을 나타내게 하고 내 자신을 드러내기를 좋아해요. 그러나 세상과 나는 간고도 없고 구속한 주만 드러나면 되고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면 되고 하나님 삼위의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그 크신 하나님께서 깊이와 넓이를 우리가 마음을 넓혀서 정말 모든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넓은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